If the encore's what we're praying for,
이게 다냐?
make it
그렇지 않고
right in the next life.
지금 다 걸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애들도 이렇게 자켓이 많아요.
Hey, Brad, this is Granny. I'm calling you to
자켓이 많고 다 모든 아이템이 그렇긴 하지만 자켓은 특히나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별로 입지는 않아도 갖고 있으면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으로 이걸 어떤 순서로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네. 너무 많아가지고. 일단은 이 자켓이 제가 가지고 있는 자켓 중에 가장 비싼 거예요. 앤드멜 마스터는 이렇게 좀 면안감을 많이 쓰죠. 그래가지고 먼지 묻은 게 다 보이는 약간 그런 맛으로 입어야 되는 락시크? 약간 좀 암울한 남성복 엑스스몰을 산 거거든요. 진짜 파리지앵 느낌 있잖아요. 삐쩍 마른 남자가 파리 카페에 와가지고 에스프레소 마시고 그런 느낌이 확 드는 진짜 멋있는 자켓. 뒤에가 이렇게 슬릿이 있고 양쪽으로 맞주름이 이렇게 있는 약간 보풀이 있는 그런 느낌의 울이거든요. 이게 입어서 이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약간 이런 느낌의 울이었어요. 이것도 남자 자켓인데 심지 다 넣고 딱딱하게 만든 그런 자켓이거든요. 근데 뭐 기장도 비슷하고 뭐랄까 지식인? 이것도 남성 자켓이고 소매가 길고 대충 걷어가지고 영국 밴드 펫샵 보이스 그런 느낌이 나는 좀 굉장히 그 오버사이즈는 항상 유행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때도 이 오버사이즈 그런 뉘앙스의 유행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샀거든요. 근데 지금도 오버사이즈 자켓이잖아요. 조금 더 부담이 없다고나 해야 될까? 더 과장은 됐었어도 저 두 자켓보다는 좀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싸게 사기도 했고. 이게 이런 펠트 느낌의 울 소재고 카라가 이렇게 축 처진 게 멋있고 골드 컬렉션 Made in Great Britain. 이렇게 네모난 옷이에요.
소매가 이렇게 삐죽 나와 있잖아요. 릭 오웬 자켓이에요. 끝처리를 이렇게 일부러 해진 것처럼 이렇게 처리를 했거든요. 그런 감성. 여기 보면은 릭 오웬 본인의 모습을 이렇게 프린트해서 라벨을 만들어가지고 붙여놨거든요. 이 사람이에요. 그리고 바깥에는 주머니가 없는데 그 대신에 안에다가 포켓을 해줬고, 그 옆선이 없어서 이, 이 라벨을 박을 데가 없으니까 포켓 옆에 끈을 빼가지고 라벨을 달아줬어요. 이런 감성. 이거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요. 앞에를 이렇게 카울렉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묶어서 입을 수도 있어요. 사실은 딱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냥 존경심? 야, 이런 거를 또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아이디어에 대한 Made in Italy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디자이너. 아이보리 컬러지만 면이어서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고, 또 알마니가 소재는 또 좋은 걸 쓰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단추도 참 튼튼하게 잘 달았다 그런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옆에 이 단추구멍 참 예쁘게 잘 돼 있고. 스텔라 맥카트니예요. 스텔라 맥카트니가 그 영국 사빌로라는 데서 재단을 배웠었거든요. 그래서 자켓을 잘 만들어요. 제가 또 그런 남성 자켓을 예전부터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걸 입어보고 호, 진짜 잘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샀거든요. 근데 별로 안 입었어요. 이게 하이를 딱 신어줘야지 이 자켓이 멋있지, 이렇게 단화를 신으면 카라 고시가 밑으로 내려가져 있기 때문에 다리가 무척 짧아 보여요. 마르니 자켓이고 이것도 남성 자켓이에요. 잔잔한 스트라이프 원단이거든요. 약간 오버사이즈 룩할 때 입기 좋은. 이것도 남자 자켓, 탑맨이라는 브랜드. 그냥 면 자켓이고요. 패턴이 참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드는데 이제 입을 기회가 딱히 없었던 거죠. 이태리 패션 하면 또 무시할 수 없는 에스카다. 최근에 가져와서 아직 한 번도 입은 적은 없어요. 차라리 박스였으면 좋겠는데 허리가 살짝 들어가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아줌마 옷 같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또 잘 입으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옷인데요. 그냥 옷걸이에 걸면 이렇게 생겼어요. 무슨 옷걸이 커버처럼. 처음에 이렇게 다른 것 좀 보세요. 런던에서 패션 스쿨 다닐 때 친구가 본인 컬렉션 중에서 하나를 저한테 준 거예요. 굉장히 심플하지만 아방가르드하죠.
뒤에는 또 이렇게 다 갈라져 있어요. 뭐 보온이라든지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무드로 입는 옷. 너무 멋있어서 입은 적이 없어요. 이거와 딱 어울리는 그런 장소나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데가 이제 갈 기회가 없었던 거죠. 그래서 그냥 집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약간 뭐 파인 top 같은 거만 입고 얘를 거의 블라우스처럼 입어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뭐 이렇게 리본 블라우스 같은 거 해서 쫙 빼가지고 좀 더 드레시하게 소매 같은 데도 이렇게 퍼프 소매 입고 해서 정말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활동하기도 사실 편하거든요. 이게 엄청 비범한 자켓이에요. 일단 여기에 이렇게 가죽으로 패치가 이렇게 딱 들어가져 있고, 여기 막 이런 끈들도 이렇게 있고, 이 고리에다가 이 끈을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여미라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카라가 밑으로 떨어져요. 단추를 딱 채우면 뒤에 이렇게 보면은 턱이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도 불편하지가 않아요. 존경심이 드는 그런 자켓. 아주 잘 만든 tailoring도 클래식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입을 수 있지만 약간 이렇게 디자이너만의 그런 세계가 분명한 originality가 옷에 싹 스며들어 있어가지고 정말 유행과 상관없이 입을 수, 입을 수 있는 옷들 있잖아요. 후세인 샬라얀. 꼭 디자이너 옷만 좋냐, 그렇지 않다라는 걸 또 증명하는 게, 이게 제가 살 때부터 잘려 있어가지고 과장된 가오리 느낌의 그런 실루엣이거든요. 저는 주로 이렇게 입거든요. 이렇게. 봉제나 이런 거 봐서는 이렇게 비싼 디자이너 옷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멋있는, 엄청 많이 입었어요. 저질해가지고 하나도 구겨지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또 가방에 넣-, 넣어도 되고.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옷이에요, 이 옷. 친구랑 가가지고 어머, 야, 이거 질샌더 아니니? 질샌더? 막 그러면서 샀던 거예요. <laughs> 너무 미니멀해가지고 단추도 없어요. 택이 다 지워져가지고 정체를 알 수 없는, 여기에 턱이 하나가 딱 있어요, 이렇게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턱 걸쳐서 입는 거예요. 누가 봐도 빈티지 숄카라로 돼 있고요. 싸게 단추로 돼 있어요. 그냥 가디건처럼 그냥 막 입었어요. 프랑스 빈티지 누빈 것처럼 그렇게 조직을 짜서 만든 원단이에요. 안에 여기 패드도 들어있고 딱 그냥 샤넬 자켓처럼 네모 반듯하게 뚝 떨어지는 그런 자켓이고, 이거는 진짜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.
Made in 유케이라고 charity shop에서 진짜 세월 지나고 나니까 학위라든지 이런 거 다 필요 없는데 옷들은 계속 쓸모가 있는, 제가 charity shop에서 산 자켓들 중에 제일 많이 입었던 자켓이에요. 최근에까지도 많이 입고. 이 컬러가 되게 코디가 여기저기 잘 되거든요. 카키도 잘 어울리고 브라운하고도 잘 어울리고. 아직도 좀 남았는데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지 않아요? 그냥 진짜 너무 심플해요. 너무 심플해서 그냥 언제 꺼내 입어도 되는 락시크 느낌의 캐주얼 룩을 연출하고 싶을 때 또 이 가죽 자켓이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. 이것도 엠포리오 알마니 건데요. 구십 년대, 구십 년대에 산 건데 정말 입고 나가면 헉? 그거 어디서 샀어요? 그거 어디 거예요? 하고 항상. 원래는 이런 그린 칼라 가죽이었거든요. 세월이 지나면서 벗겨지는 가죽인 거예요. 옷장이 좀 좁아가지고 엄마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엄마도 엄청 많이 입으신 옷. 엄마도 입고 나도 입고. 알마니는 무시할 수가 없다. 리 빈티지 자켓이거든요. Made in 유에스에이. 빈티지를 산 거예요. 대학교 때. 진짜 수십 년이 된 옷이고 이게 조금 딱 맞는 걸 사가지고 밑에 통바지 같은 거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, 제가 또 아빠 옷 시리즈가 있어요. 이런 좀 공무원. 근데 이거는 코디를 좀 잘해야 돼요. 그냥 이렇게 입으면은 조금, 이런 거는 진짜 물 세탁해도 아무렇지도 않기 때문에 얘도 그냥 막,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. 남자 옷에서 이런 디테일들이 예쁘잖아요. 안감도 그렇고 시보리가 이렇게 끝에 포인트로 밑단에도 카라에도. 작년에는 제가 이거 스타일링을 하면서 뒤집어서 입었었는데 그냥 입으면은 잠바예요, 잠바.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잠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너로도 입었. 라일 앤 스콧, Made in Scotland. 살짝살짝 보이는 체크 감성도 너무 좋고 포인트로 이렇게 딱 하나만 있는 요 자수도 예쁘고. 너무 많이 입어서 이 시보리가 지금 다 늘어났거든요. reversible로도 입었고 아무렇게나 입어도 뭔가 코디를 한 것 같은 느낌?
케네스 콜 라이더 같은 그런 스티치로 디테일이 조금 있긴 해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심플한 자켓이고, 안에 스웨트셔츠라든지 빅 사이즈 니트 같은 거 입을 때 이런 큰 아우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남성 홀리스터고요. 귀여운 안감으로 이렇게. 이게 남자 옷이다 보니까 품이 커가지고 밑단도 넓어가지고 바람이 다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추워서 아, 이거 수선을 해야 되겠다 해놓고 지금 일 년째 수선을 안 하고 있는, 요런 정도 두께가 한 삼월 정도 입기 좋거든요. 여기 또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 영상에 등장을 했었어요. 뭐 이거 동묘 하울, 뭐 부티크 옷, 그리고 이거는 뭐 바로 지난 영상에서, 이거는 그때 부티크 할 때 나오긴 했었는데 제가 입고 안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코드로이 소재고 이렇게 파이핑이 쫙 돼 있는, 원래는 이 스커트가 미디 기장으로 길었었는데 제가 젊었을 때 이렇게 수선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, 근데 사실 이 스커트가 지금 너무 꽉 껴가지고 마지막으로 미니를 입어보던지 뭐. 바람막이. 이건 나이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구십 년도에 샀는데 뭐 손색이 없죠 지금도. 리복. 이거는 아빠가 안 입으신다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. 특히 이거는 되게 부드럽고 쟤네들처럼 소리가 막 요란하지가 않아가지고 코트나 패딩 안에다가 이너용으로 많이 입고 있어요. 패치가 진짜 너무 예뻐요. 저는 이런 거를 한 번도 안 사봐서 모르는데 하여튼 이런 브랜드예요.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이 와펜 디테일, 그다음에 여기 시보리 이런 게 나름 되게 세련되게 잘 돼 있어요. 얘도 그냥 이런 오버사이즈 잠바로 입으면은 귀엽거든요. 작년 연말에 엄마가 안 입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갖다 놓고 집에서도 입고 뭐 마트 갈 때 입고 하는 다운 베스트예요. 이렇게나 많이 봤는데. 그래서 올해는 버릴 생각이 없는 애들, 그런 것들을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런 것들 해도 되게 많아요.
So we'll talk later. Bye-bye.